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고자 하는데 말씀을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나 말씀을 듣는 자나 피차간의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마음에 새겨서 한 주간 동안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미리 고백하는 것은 예배 드리기 전에 사실은 제가 강설을 한번 읽고 말씀을 전하는데 오늘 제 오전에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말씀을 전체적으로 한번 통독하지 못하고 올라왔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 죄송하고 여러분들에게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학자들이 성경을 해석할 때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여러 개의 원칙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자연스러운 해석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해석할 때 자연스럽지 않은 해석은 문제가 있다고 보아서 이왕이면은 성경을 해석할 때 이게 맞는가 저게 맞는가 할 때에는 자연스럽게 해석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청년 유두고 사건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여러 가지 방향으로 해석이 가능한 사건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이 말씀을 자연스럽게 해석되는 방향으로 이해하는 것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먼저 여러분 저 얼굴 안 보시고 7절 말씀을 보시겠습니까? 7절 말씀을 보면 7절 말씀 앞구절을 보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말씀하는 그 주간의 첫날, 그 주간의 첫날이란 말은 안식 후 첫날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단이라 말할 수 있는 안식교에서 우리 송석교회를 두고서 종종 어떻게 말합니까? 왜 너희 송석교회는 토요일에 예배를 드리지 않고 일요일에 예배 드리는 것이냐? 이렇게 비난하는데 그 말 자체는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들 말대로 안식일은 원래 토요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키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킨 것이 맞습니다.
사도행전 15장 21절과 18장 4절 말씀을 보면 초대교인들도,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처음에는 유대인들처럼 안식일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18장 4절 말씀 하나만 읽어보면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안식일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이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초대교회도 안식일에 예배를 드렸었는데 왜 너희는 말씀에서부터 멀어진 것이냐라고 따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보십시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초대교회가 그 후에 어떻게 변하였는지를 잘 모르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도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은 곰곰이 생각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성령 하나님이 강림하신 날이 토요일이 아니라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일요일에 이루어졌는데 그날을 기념하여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이 모아진 것이고요. 공론의 장에서 그 생각을 나누어 결의하였고 드디어 토요일이 아니라 일요일을 주의 날이라 명명하고 주님이 오심을 기다리며 예배를 드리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자연스럽게 다른 모든 초대교회에 전파된 것이고, 그러면서 점차적으로 예배드린 날이 토요일에서 일요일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누가 선동하여서 예배 날짜가 하루아침에 뒤바뀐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뀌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을 교회의 성도들과 사도들이 모여서 토의한 것이고 그렇게 공감대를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 매우 자연스럽게 변동된 것이고, 그래서 그 주간의 첫날에 떡을 떼기 위해 모였다라는 이 말씀은 지금 우리 송석교회가 개혁주의 신앙 고백을 따르는 많은 교회가 주일에 예배를 따르게 된, 예배를 지키게 된 그 경위를 설명할 수 있는 좋은 근거의 말씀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그럼 떡을 떼었다는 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떡을 떼었다는 것은 무슨 말씀이죠? 왜 예배 시간에 예배를 드리는데 떡을 뗍니까? 여러분, 이 떡을 떼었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인데, 하나는 아시죠? 성찬이고 또 하나는 애찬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성찬이 무엇입니까? 이 성이 성스러운 성자에다가 찬이 음식 찬자를 쓰지 않습니까? 한자로? 그러니까 신령한 음식을 뜻하는 것인데 초대교회에서는 예배 시간에 늘 성찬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떡과 포도주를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라고 생각하면서, 죄송합니다. 저 문 좀 닫아주시겠습니까?
저 뒤에 문 좀, 아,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보았습니다. 그래서 떡과 포도주를, 다시요, 떡과 포도주를 예수님의 살과 피라고 생각하면서 그것의 의미를 보십시오. 생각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에서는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며 단순히 이 배를, 여기 있는 이 배를 채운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함께 나누면서 공동체적인, 이게 중요한데요, 공동체적인 유대감과 사랑과 그리고 십자가에 대한 기억을 공유했다는 것입니다. 다시요. 그것을 나누면서 공동체적인 유대감과 사랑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십자가에 대한 기억을 공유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애찬을 하였는데 성찬이 성스러운 음식이라면 애찬은 이 애가 뭐겠습니까? 한자로 사랑 애자를 쓰고 찬도 음식 찬자를 써서 사랑이 넘치는 사랑스러운 음식이라 하겠습니다. 여러분, 포도주와 떡이 끼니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배를 마치고 각자가 준비한 음식을 마치 포틀럭처럼 각자가 음식을 준비한 것을 이렇게 함께 나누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재미있는 것은 뭐냐면요, 이 애찬과 이 성찬을 함께 거행한 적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식사하면서 성찬식을 하기도 하고 또 애찬식 하기 전에 성찬식을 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시간차로 볼 때 확연하게 구분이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애찬도 성찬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가 한 형제라는 것을 느끼게 하였고, 이것 역시 밥을 먹으면서 세 가지 뭐라고요? 공동체의 유대감과 사랑과 십자가에 대한 기억으로 채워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세 가지를 우리 송석교회 역시 기억하였으면 참 좋겠는데요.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우리 교회가 모일 때마다 모이지 않습니까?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모이지 않습니까? 이 모일 때마다 가져야 할 이 생각 세 가지가, 첫 번째, 공동체적인 유대감, 그리고 사랑, 그리고 십자가에 대한 기억이니, 우린 모일 때마다 이 세 가지를 계속 마음에 염두에 두고 잊지 말고 우리가 이것을 생각하고 모이고 생각하며 모이고 이것을 생각하며 내가 밥 먹고, 이것을 생각하며 내가 내 지체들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공동체적인 유대감이 있게끔 내가 힘쓰고 있는가, 우리가 힘쓰고 있는가, 우리 교회가 이곳에 사랑이 묻어나도록 행동하고 있는가, 그리고 십자가에 대한 기억을 우리가 지금 교회 공동체로서 하고 있는가, 이것을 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성찬과 이 애찬 중에 이 애찬이 점점 사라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말씀을 보면요, 사람들이 마음대로 막 그냥 교회에 와가지고요, 막 쓸어가고요, 음식을 쓸어가고요, 막 배가 고프다면서 난동을 피는데 막 질서 없이 막 떡을 먹거나 막 떡을 가져가는 그런 폐단이 생기면서 이 애찬이 사라지고요, 성찬만 남게 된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그들이 떡을 떼었다는 말씀의 뜻은 주님의 살과 피를 기억하면서 또 기념하면서 성찬과 애찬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공동체의 결연한 의지를 다지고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과 교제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사랑을 나누며 교제하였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8절 말씀 보겠습니까? 사도행전 20장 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왜 등불을 켰을까요? 당연히 밤에 모였으니까 등불 켰겠죠. 그런데 우리가 등불을 많이 켰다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기에는 여러 견해가 있는데, 해석이 있는데, 분위기를 이렇게 은은하게 화사하게 만들기 위해서 등불을 켰다라는 그런 해석도 있고요. 또 다른 해석을 보면 당시 초대교회 이 성도들이 사람 고기 있죠. 인육을 먹었다는 헛소문이 퍼졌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반박하기 위해서 우리 그러지 않아 라는 차원에서 불을 환히 밝게 하여서 오해를 불식시켰다라는 해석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해석 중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해석은 밤에 하는 집회였기 때문에 안전사고를 방지하고 또 편의를 도모하기 위해서 불을 환하게 밝힌 것이 아닐까. 이것이 자연스러운 해석이 아닐까 싶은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사건, 사고가 터진 것입니다. 6절 말씀을 보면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 이렇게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보십시오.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그만 이렇게 깊이 졸게 되었고요. 바울의 강론이 길어지자 어떻게 됐습니까? 그만 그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있다가 3층에서 떨어져서 죽고 만 것입니다.
우리 이 말씀을 여러분 자세히 봐야겠는데요. 유두고는 처음부터 잠을 자기 위해서 이렇게 내가 잠자야지. 시작됐어? 여기 땅 잠자야지. 이렇게 잠자기 위해서 창에 걸터 앉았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리가 비좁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창에 이렇게 걸터 앉았던 것이고, 그러다가 본의 아니게 잠이 들고 만 것입니다. 그럼 왜 졸았던 것일까요? 아마도 그 청년은 세 가지 이유로 졸았을 것입니다. 하나는 밝은 등불 때문에 졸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불이 이렇게 연소되면 어떻습니까? 산소를 잡아먹잖아요. 그러니까 산소가 줄어들게 되니까 산소 부족으로 인하여서 졸음이 가중됐을 것입니다. 또 하나는 유두고는 노동자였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루 종일 일하다가 저녁에 집회에 참석했어요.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졸지 않는 것이 이상하죠. 근데 사도 바울의 강설이 길어졌으니 그 강설이 듣기 싫어서 유두고가 존 것이 아니라 제 표현으로 무목적성에 의한 생리적 반사 현상으로 이렇게 졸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강론 자체가 길어졌으니까 어떤 면에서 졸음이 더 많이 밀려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성경 주석가는 유두고의 죽음을 보면서 예배 시간에 졸면 저렇게 될 수 있어 라고, 따라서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절대 졸면 안 된다 라고 가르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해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은 예배 시간에 졸면 큰 코 다친다라는 것을 경고하기 위해서 기록된 말씀이다 라고 하는데, 이렇게 해석한 분이 제가 참 좋아하는 매추엔이라는 성경 주석가가 이렇게 해석을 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일리가 있는 해석일 수 있는데, 그래서 예배 시간마다 상습적으로 조는 분들은 이런 해석에 좀 귀를 기울일 필요도 있겠죠. 딴 생각하거나. 그런데 하루 종일 일한 뒤에 육체적으로 피곤해서 조는 것이라면, 혹은 저녁에 잠이 안 와요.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불면증으로. 그래서 조는 것이라면 이 해석은 자연스러운 해석이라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내가 불면증이 심한데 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인지 칼빈은 이 말씀을 다음과 같이 해석했습니다. 보십시오. 유두고가 존 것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일이다. 졸음 때문에 죽음의 벌을 받았다고 말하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해석이다. 왜냐하면 유두고가 말씀을 들었을 때가 한밤중이었고 사도 바울은 유두고를 결코 책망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저는 이 칼빈이 이 해석이 조금 더 자연스럽다고 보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성경으로 남겨놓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저 여러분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심어주시고자 이 말씀을 성경으로 남겨놓으셨을까요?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이러한 사건이 있었다는 것 그 자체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런 사건이 있었다. 그 사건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유두고는 피곤해서 존 것이고요. 그러다가 떨어져서 죽은 것이고요. 다행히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 그 자체가 중요하다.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지 이 부분을 가지고 과도한 해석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만약 그렇게 과도하게 해석을 하게 되면 말씀 자체가 주는 그 진의를 왜곡하거나 아니면 가치가 전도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경우입니다. 이 말씀을 이렇게 막 과도하게 막 해석하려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유두고가 죽은 게 아니라고 해석하더라고요. 유두고 죽은 거 아니에요. 유두고가 죽은 게 아니라 잠깐 유두고가 기절한 겁니다. 성경은 죽었다고 분명히 말씀하는데 사실 그 자체에 주목하지 않고 자꾸 과도한 해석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유두고가 죽지 않고 기절하였다라고 소설을 쓴다는 것입니다. 이거 성경 곡해한 것이죠. 왜요? 성경은 분명히 그가 죽었다. 헬라어 νεκρός, 그가 죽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은 것 같다, ὡς νεκρός 이렇게 기록된 것이 아니라 분명히 νεκρός, 죽었다고 기록되어 있으니까 죽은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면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리고 사도행전은 누가 기술하였습니까? 누가가 기술하였다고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누가 직업이 무엇입니까? 의사거든요. 의사가 죽은 것과 죽은 것 같다라는 것을 명확히 구분할 수 없겠습니까? 의사에게는요, 전문적인 그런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있거든요. 유두고는 깨어있는 그 상태에서 떨어진 것이 아니라 방심한 그 상태에서 떨어져서 충분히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두고는 떨어져서 죽고 말았다는 거예요. 이에 바울이 여러분 어떠한 모습을 보였습니까? 바울은 그를 동정하였습니다. 여러분 10절 말씀을 보시겠습니까? 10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마. 생명이 그에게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떠들지 말라는 것은요, 회중들을 진정시킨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동요하지 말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그가 아직 살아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때에도 어떤 주석가는 뭐라고 말하냐면요, 찾아보니까 바울이 여러분 인공 CPR이라고 그러나요? 인공호흡을 시켜서 유두고를 막 살려낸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건 역시 자연스러운 해석이 아니라 하겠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가 다시 살아나기를 간절히 빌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유두고의 몸에 이렇게 엎드려 가지고 그 몸을 안은 것은 인공호흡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자세를 취했다는 거예요. 연민과 긍휼의 마음으로 그를 소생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인공호흡하여서 유두고를 살렸다라고 해석하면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자연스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1절과 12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러분? 그 뒤로 사람들은 오랫동안 이 사건에 대해 이야기를 하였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유두고가 살아났음에 적지 않은 위로를 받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마무리가 되냐면요, 서로 담소를 이렇게 이렇게 나누다가 그러면서 서로를 위로하고 또 위로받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권능으로 살아난 그 사건을 생생하게 경험하면서 목도하면서 피곤함도 잊은 채 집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 마치며 말씀 적용하며 마칩니다. 사랑하는 우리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정말로 적지 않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위로. 여러분, 교회가 어떤 곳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교회가 어떤 곳입니까? 여러분, 교회는요, 생생한 사건들이 즐비하고 또 생생한 사건들이 즐비할 수 있는 곳입니다. 생생한 사건에는 유두고와 같은 대형 사건도 있고요, 소소하게 간증할 수 있는 여러 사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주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곳으로 그 경험을 동시에 사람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곳이라는 거예요. 세상이 가질 수 없는 곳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신령한 은혜를 나누는 곳이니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나눌 수 있는 곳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은혜를 나누는 곳이며 교회는요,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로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교회가 세워지고 은혜를 나눌 때 이 교회는, 우리 교회는 비로소 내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런 은혜를 나누지 않으면 아무리 교회가 비가 번쩍하고 휘황찬란하고 나에게 엄청나게 많은 이득을 준다 하더라도 내 교회 될 수 없어요. 은혜를 나누지 않으면 내 교회가 될 수 없다고요. 은혜를 나눠야, 은혜를 체험해야 내 교회가 되고, 그러한 내 교회는 우리 교회가 되고, 그러한 우리 교회는 지역사회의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역할을 감당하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정말 많지 않습니까? 제 표현대로 겁나 많지 않습니까? 괜찮은 교회 겁나 많습니다. 근데 내 교회가 아니거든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자체를 받아들이시기를 소원합니다. 사람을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 그 자체를 받아들이시기를 소원합니다. 그 어떤 것도 섞지 마시고 말씀 자체를 진리로 알아서 진리를 사되 진리를 팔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송석교회는 공동체의 유대감과 공동체의 사랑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십자가에 대한 그 기억으로 점철될 수 있으니, 여러분, 양적인 성장 좋지요, 까짓 거. 하지만 양적인 성장도 물론 좋지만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좋은 질적인 성숙을 꾀하는, 그리하여서 성령 충만한 우리 교회 되시기를 저 좀 보시고요. 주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좁으론 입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였습니다. 하나님 말씀만 기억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